뭐야 이거?
아, 대박이다.
어디서 사운드 들리는데? 어디 존나 으쌰 으쌰 뿜뿜 뿜뿜 이지랄 안 돼요 지금.
그거 내 캐릭터 죽었는데?
아 렉이구나. 아 씨발 나 망령을 찾고 있었네. <laughs> 씨발, 사운드 들리길래 뭔가 했네. 거기 길 없는 거 같다 채아야. <laughs> 길이 없는 거 같다 채아야. 채아야 섬광이 늦은 거 같다.
그 와중에 탕탕 들고 왔어, 내 친구.
어 같이 만나다. <laughs> 살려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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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줄게.
이 새끼.
아니, 씨발.
아,
새끼 막.
아니, 따스기 오네. 아, 아니, 내가 진짜 스물 없다, 와.
<laughs> 잘 가래. 낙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뭐하냐 뭐하냐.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씨. 이거는 진짜, 아, 꿈의 맵이다, 우리한테.
와, 이거 넓겠다, 맵.
야 이거 뭐야 이거. 일리오스인데?
우와, 신기하다.
맞네, 이거네.
이거, 이 맵 재밌네, 좀.
우리한테는 재밌겠지만, 쟤들한테는.
우리도 너거 춤출 때 좀 재밌다.
아, 캐릭터 들고 와야겠다, 나중에.
존나 비굴하다. 존나 분하네.
야, 근데 그, 캐릭터가 그 맵 볼 수 있는 게 있다, 아니야? T 누르면?
맞아 맞아. 안녕.
와, 근데 생각보다 숨이 없다, 이게.
<laughs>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창현이. 창현이 어디 가게 우물 가나 우물 가나 어디 가는데.
야, 지연이 있다. 야, 기현이, 내 지연이 있는데 안 내줄게. 기다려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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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준다 살려준다 살려준다. 야 스파이다 스파이.
진짜.
야 그러면 니 살려준다.
이 새끼 진짜.
지훈이 살려주면 살려줄게.
와, 쓰레기 새끼야, 진짜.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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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하면 살려준다 내가.
여기 있어. 야, 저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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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인데?
여기, 딱 여기 와봐. 아니, 니가 뭐.
없잖아. 안내하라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laughs>
내 따돌렸다. 와, 레전드.
지연이 안내줄게.
그래 빨리 안내하면 내 진짜 살려준다.
수비,
와, 씨발, 이런 새끼 친구를.
야, 내가 수빈이 안내해줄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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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수빈이 같다.
수민이 가고 나 고맙다. 저기 고맙다.
이
씨발, 친구 새끼, 씨발.
저기 레전드.
새끼. 개쓰레기 새끼.
저기 레전드다 와.
어, 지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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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이,
녹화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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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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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이. 야, 지훈이야 죽었어.
야, 녹화하고 있어.
지훈이 죽었다. 지훈이 죽었다.
아.
내만 남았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씨발, 저 야, 근데 이거 숨을 데가 없는데?
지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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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훈이.
야, 근데 숨을 데 없다, 이거.
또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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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야, 이거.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오케이,
수빈이, 수빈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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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게 뭐야, 이거.
사랑해.
아, 배 아파.
아, 웃겨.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아, 아.
아, 나 이렇게 큰 소리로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긴다, 진짜.
개 때린다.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지훈이.
지은이 확인.
오케이, 오케이.
지은이한테 바로 가는 중. 지은이한테,
아, 씨발, 아, 야, 씨발.
지은이한테 바로 가는 중.
빨리, 빨리.
지은이한테 바로 가는 중. 지은이한테 바로 가는 중.
찾을 필요가 없는.
지은이 풀백 쓴다. 여기 있다, 지은이.
지은아,
이거는 뭐야? 저
오케이, 지은아, 오케이. 살려준다, 살려준다. 어, 가시고.
돌아가, 돌아가, 빨리.
야, 가자, 이제 마지막 저 새끼 잡아.
아, 저 새끼. 아, 내 자리 좋은 데 찾았는데.
아, 너무 웃긴다, 진짜.
아니, 이거 내가 먼저.
올라가면 죽는다, 올라가면 죽는다.
스파이, 씨발. 아, 스파이 존나 웃기네. 아. 50초인데? 할 수 있겠지? 좀 돌아봐라, 어. 내가 쫓을게. 아, 배 아파.
이거는 무빙이 좀 중요하다. 숨는 거는 잘 없고.
숨을 데 없다, 여기는.
아, 근데 진짜 작네, 이게 맵이.
계속 돌아다녀야겠노.
아, 뭐, 계속 돌아가.
저.
아, 까비.
계속 움직여야 된다.
아, 계속 돌 거야.
아, 아, 재밌다.
그거를 해봐라.
와, 이마트네.
찾아가.
이마트네, 이마트.
이거는 해봤지, 몇 번.
아, 나 처음 해봐.
나 한 번도 안 해봐.
이거는 그 랭크전인가?
나도 한번,
그걸로 나와서 몇 번 해봤지. 이것도 내가 봤을 때 눈 마주친다, 건대용이랑. <laughs> 두 명이나 눈 마주쳤어.
내,
이거 좁아서 너네 힘들걸.
나 아니다. 내 아니다.
아, 너무 좁다, 이거.
<clears throat> 하면 바로 잘라주고. 이거는 숨을 때도 딱히 없지 싶은데. 잘 모르겠네.
뭐야?
너무 너무 좁다, 이거.
여기 라쓰민아, 아, 라스미나가 죽인 거구나.
아, 거기야, 너?
아니요.
이거 해버렸네.
이 새끼 또 시작됐다.
아니요,
이 새끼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비비, 비비, 비비. 비비, 비비, 비비.
미친 새끼 저거.
비비, 비비.
씨발 새끼. 내비게이션이야, 내비게이션 저거.
또 삐삐삐삐.
아,
야, 근데 현민이가 가차 없었다. <laughs> 현민이가 그냥 죽여버렸. 아, 야, 네가 1층 돌아라. 내가 2층 돌게. 아, 존나 웃기네.
아, 개재밌다.
아, <laughs>
아니, 잠수함 기지 하면 개재밌을 것 같은데.
전성기 저기 맵이 없다, 야. 내가 2층 갈게.
근데 그 우리가 너무 유리하다, 잠성 기자는. 인성질 10가는.
아, 이거 되게
이제 유현민 득달같이 달려온대, 지금.
야, 죽여봐라. 오라, 죽여봐라.
아, 못 본 척.
<clears throat>
거기 막다른 길이야, 대홍아.
거기 귀엽다.
거기 막다른 길이야.
왜 보내주는 척하고 따라오는 거야?
막다른 길이야, 대홍아. 어디로 갈 거야?
아, 아.
아, 낙사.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어디,
미션 성공.
야, 악어 마냥.
아, 존나 웃기네. 아, 씨발. 아, legend of legend네.
아, 안 올라가지네, 참.
아, 그래?
막혔어. 아이고.
<laughs> 여기는 어디가?
<laughs>
살려준다, 살려준다. 저거는 인정. 저거 바로, 바로 알려주고 가.
바로, 바로, 그냥 지나가다가 바로 내 쪽으로 유턴하는 거 봐.
이 새끼 또 내비게이션.
비비비, 비비.
와, 진짜.
내비게이션, 씨발.
인성 개오진다. 내가
내비게이션, 이 새끼야.
엄마가 친구 잘 사귀라 했는데.
메롱메롱.
아,
넌 내 실력 따라오려면 한참 멀었다.
이창현 벌 받았다.
어떡해. 오.
사랑해.
오. 개새끼 뒤졌다. 아.
내가 팔아줄게, 팔아줄게.
누구 팔 건데? 현민이?
현미 찾으면 인정해줄게. <laughs> 네가 현미 찾아봐라 그러면.
현민이 뒤에 있던데.
<laughs> 아니, 난 보이는데. 오, 오, 맵이 너무 좁아요.
오, 씨발.
아, 나는 섬광 못 가나. 나도 섬광 까고 싶다. <laughs> 여기 막다른 길이라고. <laughs> 여기 길 없다.
규리, 사랑해.
<laughs> 냉장고 뭐 있냐?
규리, 사랑해.
냉장고 뭐 있냐? 맞아.
농락당한다.
잠깐만. 근데 주현민 왜 안 와?
이거 하고 있나?
현민이, 현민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현민이 길 막해, 길 막해. 아, 현민 어디서 뭐하고 있네, 저 새끼 저거.
아, 배 아파.
야, 진짜 진짜 놓치겠는데? 30초 남았는데? 현민아 도와줘야 돼. 이 새끼 뭐야, 저 새끼. 저 새끼 뭐야?
사랑해, 사랑해.
비례정도.
뭐야, 이 새끼.
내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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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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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야, 아니, 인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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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코너.
어, 조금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오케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규리.